안녕하세요. 질문과 답변 172번째 시간입니다. 이번 시간엔 MACD oscillator를 이용해서 그 MACD oscillator의 영선 위 구간을 하나의 블럭으로 나타내는 그런 수식을 같이 만들어 보겠습니다. 질문을 주신 분께서 이렇게 그림을 보내주셨고요. 여기 보시면 MACD oscillator의 그 영선 위 구간이 이렇게 분홍색으로 표시가 되고 있죠. 이 분홍색으로 표시된 구간에 그 위쪽에 보시면 이제 candle이 있는데요. 이 candle의 이 구간에서의 가장 저점, 그 다음에 고점, 그리고 중심, 이렇게 이 세 가지 라인을 이렇게 영선 위 구간만 한정해서 나타내고자 하셨습니다. 자, 이것을 한번 같이 만들어 보겠습니다. 먼저 oscillator를 하나 올리고요. 그 다음에 MACD oscillator는 MACD 본선과 MACD 시그널선의 그 차이값이죠. 그래서 그것을 우리가 수식으로 먼저 구현한 다음에 이 위쪽 구간 close up 되었는지를 체크한 다음에 close up 된 이후에 가장 큰 값, close up 된 이후에 가장 작은 값, 그리고 중심값 이렇게 한번 나타내 보겠습니다. 자, 수식 관리자 부르시고요. 기술적 지표에서 새로 만들기. 그래서 저는 제목을 질답 172라고 하겠습니다. 다른 소제목은 정하지 않고요. 가장 먼저 필요한 것은 MACD가 필요하죠. MACD 본선의 값, MA라는 변수에다가 equal이 빠졌고요. 그 다음에 숫자를 바로 집어넣겠습니다. 그 다음에 시그널선도 필요하죠. 그래서 M, 9라고 하게 되면 시그널선도 완성이 됐습니다. 이제 oscillator OSC라는 변수에다가요 M-MS를 하게 되면 MACD oscillator의 값이 완성이 됐습니다. 그럼 이것이 영선 위에 있을 때의 최고값을 구하기 위해서는 자, HH라는 변수에다가요 highest since죠. 1, close up. 자, OSC oscillator의 값이 영선을 close up한 이후에 가장 큰 값이라고 하면 가장 위의 값이 나오겠죠. 자, 이것을 전체를 다 나타내는 것이 아니고 영선 위에 있을 때까지만 나타내게 돼야 되기 때문에 한 번 더 value n을 사용을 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value n 1, 이번에는 OSC가 0보다 클 때, 자, 그때의 HH의 값을 나타내라 라고 하게 되면 영선 위에 있을 때는 계속 가장 높은 값을 찾아 올라가다가 다음에 영선 아래로 값이 내려가면 그 마지막 값을 그대로 유지하게 됩니다. 자, 이것을 한번 실행을 해보시면 금방 아실 수 있고요. 자, 이것을 그대로 복사를 하겠습니다.
두 번째도 표시를 하지 않고요. 이번에는 저가가 필요하죠. 그래서 LL이라는 변수에다가 lowest since의 close up OSC가 영선을 close up한 이후에 가장 작은 L의 값. value에는 똑같이 써야죠. 그다음에 여기다가는 LHH가 아니고 LL을 사용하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 고가와 close up한 이후에 고가와 저가가 다 완성이 됐습니다. 자, 이것을 평균을 내주시면 되겠죠. 다시 한번 붙여넣기 하신 다음에 여기는 지금 고가가 나와 있고요. 그 다음에 저가도 가져오겠습니다. 수식 3으로 가셔갖고요. 다시 붙여넣기. 그 다음에 이것을 변수를 따로 또 줘야죠. 그래서 H1 세미콜론 찍고요. 그 다음에 두 번째는 L1 세미콜론 찍고요. 중심가기 때문에 H1 플러스 L1 나누기 2를 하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 고가와 저가, 그다음에 중심가가 다 완성이 됐습니다. 스케일 가셔갖고요. 가격, 그다음에 라인 설정에서 고가는 하늘색으로, 그 다음에 저가는 검정색으로, 중심가는 점선으로 한번 표시를 해보겠습니다. 작업 저장, 수식 검증. 자, 그 다음에 이런 구간에 대해서 이렇게 그 박스처럼 나타나겠죠. 근데 아까 처음에 보여주신 이런 그림처럼 처음부터 이런 박스가 그려지지 않습니다. 고가가 고정이 된 이후에는 직선으로 나타나고요. 고가를 따라갈 때에는 곡선으로 나타나고요. 아래쪽도 마찬가지로 저가를 따라갈 때에는 이제 가격이 계속 변하겠죠. 저가의 갱신이 없을 때에는 직선으로 표시가 되게 됩니다. 한번 실행을 해보겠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 표시가 되겠죠. 여기 보시면 여기가 영선 위, 여기도 지금 영선 위가 한 칸이 있고요. 이걸 제외하고 그다음에 영선 위로 올라온 요 가격부터 시작해서 고가를 계속 따라갑니다. 그러다가 고가가 고정이 되면 직선으로 표시되겠죠. 그리고 다시 영선 아래쪽의 값이 나온다면 영선 아래쪽의 값과 상관없이 계속 직선으로 나타나게 됩니다. 저가도 마찬가지고요. 그러면 고가와 저가는 저가가 변하는 동안 중심가도 같이 변하면서 가격이 쭉 형성이 되게 되어 있습니다. 자, 이것은 우리가 어떤 박스권 매매나 어떤 일정한 그 한계를 정해서 매매를 할 때 이런 식으로 사용을 하시면은 괜찮은 방법이 될 것 같습니다. 이번 시간에는 그 MACD OSC의 그 영선 위 구간을 하나의 블럭으로 나타내는 그런 수식을 같이 만들어 봤습니다. 자, 마찬가지로 아래쪽도 똑같은 방법으로 반대로 하시면은 같은 결과가 나오겠죠. 아래쪽에 있는 구간만 또 박스로 만들어서 또 다른 그런 박스를 하나 더 만들어 볼 수가 있습니다. 이것을 한번 각자 한번 시도를 한번 해 보시고요. 잘 안 되시는 분들은 제 블로그로 질문을 주시면 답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강의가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고맙습니다.